살짝만 건드려도 끼 줄줄 흐르는 모태 끼부자. 탑골 영상 부자 자리도 살포시 예약해봅니다. 감미로운 목소리로 외국인 마음마저 사로잡은 이분, 과연 누굴까요?
누구?
예쁠 것 같아요, 얼굴이.
첫 번째 힌트, 세젤예 미모.
노래 너무 잘하는데?
두 번째 힌트, 생각보다 젊은 나이.
생각보다. 아이유?
아이돌 하다가 지금 아니, 실패 아니야.
실패하고.
마지막 힌트, 아이돌 출신.
아이돌 출신.
그쵸, 이 힌트를 조합해보면
누굴까요? 아,
갓대리. 레전드급 금지 영상 남긴 여자 아이돌 오 위는 홍진영님입니다.
걸그룹 출신 맞죠?
그쵸.
트롯계의 샛별이죠. 홍진영 씨의 무대까지 쭉 이어집니다. 함께 보시죠.
어머.
이천구 년 리듬 뽕짝 사랑의 배터리로 데뷔한 갓대리 홍진영님.
아, 이게 데뷔예요?
예쁘다. 동네 사람들 이 언니 청초한 것 좀 보세요. 데뷔 초 스물다섯 살 홍진영님은 가짜 한효주를 담당했던 스물다섯 살 개그우먼과 견주어도 손색 없는 미모였는데요.
맞아. 한때 한효주 <laughs> 닮은 꼴로 활동한 적 있죠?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예, 우긴 거죠.
예.
걸그룹 뺨치는 외모에 신이 내린 바디 때문일까요? 당신은 나의 배터리 데뷔곡이 범국민적 히트를 치며 트롯 가수로 데뷔하자마자 대세 가수 등극.
홍진영.
그해 마마에서 트롯 음악상까지 수상하며 괴물 신인 탄생을 알렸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명곡이 탄생했어요.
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명품 갓대리의 힘. TMI NEWS에 도착한 놀라운 속보. 홍진영님에게 사랑의 배터리 때보다 더 과거형인 탑골 시절이 있다는데요. 때는 이천칠 년 걸그룹 양대 산맥의 시작. 원더걸스와 소녀시대가 데뷔한 해에 험준한 양대 산맥 사이를 호기롭게 끼어든 소녀들이 있었으니 바로 사 인조 걸그룹 스완. 비주얼만 보면 데뷔 동기 원걸 소시를 가볍게 제압할 수 있는 센 언니 같지만 알고 보면 청순 열매 오조 오억 개 먹은 걸그룹.
<laughs> 진짜 이상하다.
이천칠 년 가요계를 강타하기 위해 그녀들이 왔다. 스완, 이 노래를 들으면 전화해. 당시 스물세 살로 팀 내 메인 보컬을 담당했던 홍진영님. 그런데 홍진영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그러네.
오히려 데뷔 당시가 더 성숙해 보이는 아이러니한 현상.
되게 연륜이 묻어나는 표정이네요.
그렇죠?
더 놀라운 사실, 홍진영님의 걸그룹 도전은 스완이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두 번의 데뷔 실패 후 우여곡절 끝에 스완으로 데뷔한 홍진영님. 하지만 너무 막강한 데뷔 동기들 때문이었을까요? 이미지 백팔십 도 변신 후 후속곡 고양이까지 냈지만
브아걸에 좀 리메이크 해주면 안 돼요? 고양이 괜찮은데.
아, 고양이.
엠카 땅 한번 밟아보지 못한 채 결성 두 달 만에 해체.
두 달 만에?
아우, 너무 속상하겠다.
야, 진짜.
너무 명사야. 스완, 고양이.
연이은 활동 실패로 충격에 휩싸인 홍진영님. 그 후 또다시 걸그룹 영입 제의가 들어오지만 전에 받은 충격이 너무 큰 탓이었을까요? 영입 제안을 거절하고 마는데요. 알고 보니 그 걸그룹은 바로 이렇게 둘이 아 바로 애프터스쿨이라는 사실.
아, 바로
대박 났잖아요.
대박이죠. 어쩌면 유이님 옆에 홍진영님이 웃고 있었을 수도 있었네요. 하지만 쨍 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광주 얼짱 출신 나 홍진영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 걸그룹 시장에서 트롯 시장으로 과감하게 이적 후 뽕필로 배터리 완충 후 트롯계에 찢어놓더니
아, 타이밍 좋았다.
음.
행사계까지 찢어놓으셨다. 하루에 뛴 행사 거리만 이천 킬로미터, 일 년 기름값은 일억 이천만 원.
대박.
포기하지 않는 법을 가르쳐준 탑골 시절 덕분일까요?
어머나.
가수 활동은 물론 예능 출연부터 작곡, 광고까지. 현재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거듭난 홍진영님. 따르릉 따르릉 네가 만든 엔터테이너야.
만팅이라고요?
어떻게든 다시 얘기해야겠다, 그죠? 다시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따르릉 따르릉 내가 만든 엔터테이너야.
아, 좋았어.
레전드급 금지 영상 남긴 여자 아이돌 오 위는 홍진영님입니다.
음, 그랬구나.
네, 홍진영 씨 하면 워낙 갓데레 여신 이미지가 강해서 당연히 사랑의 배터리로 데뷔한 줄 알았는데 걸그룹 출신인 줄은 몰랐습니다.
네.
어. 정확히 기억나는 게 그때 이천칠 년에 스완 데뷔했었잖아요.
네. 네.
음악방송 끝나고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마지막에 인사할 때 저희 맞은편에 스완이 이렇게 네 명이 서 있었어요.
어. 어.
근데 그 중에서도 홍진영 씨가 너무 눈에 띄는 거예요.
아, 그랬어.
외모가. 기운도 되게 좋고.
어, 어.
근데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아하.
스완으로서.
그러니까 아니 두 달 만에 해체를
아.
네.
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Music Network, Mnet.